51년차 비뇨기과 의사 김세철입니다. 환자들이 참 좋아해요. 내 마음을 알아줄 거다 하는 거 있잖아요. 70, 80대인 환자가 말이에요. 동료의식을 느끼기 때문에 아, 왜 나도 그런데 뭐 이럴 때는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정액량은 사람과 인종에 따라서 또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얼마나 자주 사정하느냐에 따라서 1회 사정량이 수시로 다를 수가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야기해서 1회 사정의 양이 2 내지 5ml 됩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사정을 했을 때 총량이 어느 정도 될까? 18 내지 20리터에 해당됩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죠. 평생을 두고 이야기하면은 이게 사정 횟수로 환산하면은 약 6,000 횟수 내지 7,000회에 해당되는 사정이죠. 그래서 이 사정액을 매일 사정한다 하면은 한 16년 내지 17년 걸리는 양입니다. 상당히 많은 양을 배출하고 있죠. 가랑비 옷 젖는 줄 모른다고 지금 1회 사정할 때는 별거로 생각하지만은 실제로 평생 18 내지 20리터면 상당한 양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당연히 정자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정자가 임신이라는 목적을 갖고 이야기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요소죠. 근데 정자가 차지하는 양은 정액의 1% 미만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0.02% 밖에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정액의 양에 따라서 차지하는 비율이 달라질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은 말이죠. 그래서 정액은 대부분이 물이에요. 그리고 혈장, 그 요도 주위의 분비선에서 나오는 점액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정액 속에 정자를 보호하고 정자가 난자를 만날 때까지 헤엄을 치고 갈 수 있도록 에너지를 제공하는 영양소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영양소라는 것은 과당이나 포도당을 이야기하고요. 움직이는데 활력을 도운다든지 세균으로부터 감염을 예방해 준다든지 하는 목적으로 칼슘이나 아연, 구연산염, 젖산, 마그네슘, 칼륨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끔 보다 보면은 아연이 많이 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임신이 잘 된다, 또는 뭐 남자의 정력이 좋아진다 해가지고 또 막 아연 있는 식품 찾아가 나서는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이런데요. 아연이 중요한 것은 맞지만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또 그게 비례해서 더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일정 수준 이상의 아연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지, 이게 많다고 더 말이지 비례해서 더 좋아지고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액을 받으면 뭐 중요한 것이 뭐 냄새도 있고 또 색깔도 있을 거고 또 맛도 볼 수 있을 것인데요. 우선은 색깔부터 보면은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은 대부분이 물이기 때문에 희무거리한 색이죠. 희무거리한 색인데 붉은색을 띈다 그러면은 당장 어떻게 피가 섞여 나온 것이 아니겠느냐. 붉은색도 두 가지가 있죠. 선홍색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검붉은 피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면 선홍색이 나왔다. 성관계 할 때나 사정할 때 출혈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산화가 안 됐기 때문에. 근데 검붉은 피가 나왔다는 것은 사정하기 전에, 성관계하기 전에 이미 출혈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낭이나 전립선에 고여 있다가 사정할 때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시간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검붉은색으로 변해져 있어요. 그래서 보고 선홍색이다 하면은 아, 내가 성관계 할 때 좀 과도하게 해가지고 혈관이 터져가지고 코피 터지듯이 그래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면 맞고요. 또 색깔이 붉게 나올 때는 전립선이나 정낭에 염증이 있을 때도 붉게 나올 수 있고요. 더 많은 경우는 전립선에 물혹이 있다든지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 암 이런 것들은 모두 다 피가 섞여 나올 수 있도록 붉게 정액이 나올 수 있는 원인들입니다. 가끔 가다 보면 정액이 좀 더 평상시보다 노랗게 나온 것 같다, 푸른색을 띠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약물, 자기가 복용하는 약물이나 비타민 이런 게 작용할 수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는 감염에 의해서도 노란색이나 초록색을 세균의 종류에 따라서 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계속 그렇게 피가 나온다든지 붉은색을 띈다든지 노란색을 띈다든지 초록색을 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병원을 찾아야 되겠죠. 계속해서 그렇게 나오면은. 그 다음에 이제 냄새는 말이에요. 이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색깔과 마찬가지로 주 성분이 물이기 때문에 희미하게 희미한 뭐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땀을 흘리면은 땀 냄새가 나잖아요. 그게 그 땀 냄새가 또는 채취, 이게 음식물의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죠. 서양 사람 만났을 때하고 중국 사람 만났을 때하고 우리가 뭐 채취가 난다 그러잖아요. 이게 바로 음식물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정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먹는 음식에 따라서 냄새가 달리 나타날 수 있지만은 대체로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나더라도 희미하게 나거나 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이야기고요. 만약 이게 너무 단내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은 단 것을 많이 먹었다든지, 뭐 과일도 마찬가지죠. 또 짠내나 금속 냄새가 난다 하는 것은 정액 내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마그네슘이나 칼슘 같은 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냄새가 뭐 비린내가 난다든지 썩는 냄새가 난다 그러면 이거는 감염이 일어났다든지 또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로 병원을 꼭 찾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맛도 마찬가지죠. 뭐 냄새와 똑같죠. 사람마다 또는 음식에 따라서 맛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고요. 이 여성의 질은 산성입니다. 강산성이죠. 왜냐하면 세균의 감염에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강산성이라고요. 그런데 정자가 들어가면은 그 산성이 그대로 있으면 정자가 다 운동을 못해. 너무 강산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액 자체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이 알칼리성이 들어가가지고 강산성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산도 때문에 이 맛이 쓰거나 떨떨하거나 짭짤한 그러한 맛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 당뇨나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단내가 너무 많이 나면은 이런 병을 갖다가 또 의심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역시 냄새와 마찬가지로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 음식을 먹을 경우에는 금속성이 또 맛을 나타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